안녕하세요, 크로롱입니다.
안녕하세요, 쿰척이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가 예능덱 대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의 대결 컨텐츠는 바로 뭘까요, 쿰척이님?
네. 아, 머리카락이 있는 덱과 머리카락이 없는 덱입니다.
네, 하다못해 저희가 요런 것까지 <laughs> 하게 됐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보시면은 다 머리카락이 없어요. 다 대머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제가 먼저 머리카락이 없는 덱을 해볼 거고요. 쿰척이님은 머리카락이 있는 덱 맞추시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 판에는 서로 돌아가서 제가 머리카락이 있는 덱, 쿰척이님 머리카락이 없는 덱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Let's go!
Let's go!
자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, 이제 저는 전설 아레나가 좀 질리더라고요.
네.
안 그런가요?
전 제 고향이어서, 네.
아, 고양이에요?
네. 저는 한방이에요.
어?
빠생, 빠생.
Oh my god.
좋아요.
자, 침착하게 해보죠.
아, 제가 이거 너무 양악하는 건가요?
모르죠, 모르죠. 오케이.
전 전설도 두 장이나 있어갖고
어, 저는 전설도 없어요.
<laughs>
오?
발키리 넣어주고. 제가 사총사 덱이에요.
시원시원하게 잘 녹네요.
네. 오, 잘 막았어요. 잠깐, 이거 어떻게 막아? 아, 나이스. 푸세가 한 방 뛰어서 막았네.
아, 부세가 또 도와주시네요. 아, 월법까지?
<laughs>
이거는, 음,
자, 전설이 두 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네, 그래도 좀 빡센데요?
뭐야, 크롱님 왜 타워피가 풀피예요?
네? 저 안 맞았어요.
난 되게 많이 뭔가를 넣은 것 같은데 왜 타워피가 풀피지?
제가 또 이게 또 잘 막지 않았습니까? 네.
저 못 보고 있었어요. 아, 이걸? 잠깐만, 큰일 났다.
뭐야?
큰일 났다. 야, 자, 저거 피디한다. 네. 오, 타워피 반피 날라갔어요.
어그로? 자, 좋죠?
아, 머스킷 때리길 바랬는데.
어우, 그래도 한 대 맞았어요. 이런 게 좀 아파서.
뭘 한 대 맞은 걸 갖고서 막 어우 하면서 그러세요. 자, 다시 삼총사 들어갑니다.
이거는 머리가 생길 수 없죠? 네, 돌인데.
골렘, 일단 뭐 원자,
오케이. <laughs>
바바리안 왜 넣은 거지?
네, 좋아요.
잠깐, 잠깐, 뭐 어떻게 막아야 돼, 이거? 야, 잠깐만, 저 날라가자. 뭐해, 뭐해?
네, 쿰척이님 예능이 신이네요. 네, 좋죠? 아, 발, 넣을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죠?
아, 제발, 왜 그러세요?
어. 아, 저 지금 덱이 꼬였어요.
저한테 왜 그러세요? 네?
덱이 꼬였어요.
저만큼 꼬였겠습니까?
저 진짜 꼬였습니다, 여러분. 오케이.
여기를 뚫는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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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건 내 사전에 없었던 계획이야. 나이스! 야,
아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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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!
오우!
다시 이쪽.
이건 볼로 써야겠는데요?
부세.
오, 난리 났어요?
때려, 때려.
오.
때려, 때려, 때려. 그렇지, 붙어, 붙어. 이쪽 삼총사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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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!
나이스!
오!
이게 바로 클래스죠.
아, 진짜 짜증나는데요? 야, 그러면은, 아, 야.
<laughs>
<laughs> 네, 그러면은, 네. 어떻게 하다가 반말까지 나왔어요. 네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판 제가 머리 있는 데 가보도록 하죠. Let's go!
Let's go!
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, 제가 좋아하는 카드가 또 나와버렸네요.
어, 쿰척, 쿰척이님이 또 예, 엄청난 예능 덱을 또 들고 오셨다고.
네, 고블린 해골 덱이에요.
아, 고블린 해골 덱이요?
네, 고블린과 해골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
좀 재밌겠네요.
방어 좋아요. 유로크롬 넣어주고
일루크롬이요?
유로코롬.
유로크롬?
좋아, 좋아, 좋아. 밀어붙여. 나이스.
아, 일단 공, 한 대도 못 때렸죠?
네. 스파키 머리카락 없어요.
오, 스파키?
머리카락 없어요, 이거.
아, 그런가요? 저는 요게 있는데. 일단, 네, 알겠습니다. 가도록 하죠.
현자가 볼 때 공격 캔슬 실화인가요?
<laughs> 오, 잠깐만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뒤쪽으로 빼고요.
막아.
<laughs> 한 대도 못 때렸어.
아! Princess 잡으러 고블린 통 넣었는데.
오케이.
현자 오네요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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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안 돼, 죽지마, 죽지마! 어, 죽었어요.
좋아요.
네.
좋아요.
저 좀 맞도록 하죠. 아프나요?
자,
대기를 했다가, 어, 고, 존버.
존버를 넣어줄게요.
Princess 빼고요. 쪽으로 발키리.
현자.
분명히 지금 해골 군대나 이런 것들을 좀 쓰려고 해, 했을 것 같아서. 오케이.
좋아요. 좋아. 지금이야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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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오.
오, 지금 급한 대로 막았죠?
현자.
<laughs>
망했어요. 저 이거 어떻게 뚫어? 아, 어떻게 방어해요?
자, 스파키 옵니다.
빵!
오!
쏴, 쏴, 쏴! 쏴버려, 쏴버려! 버려, 버려, 쏴버려.
난리 났어요. 오, 그래도 잘 방어하시네요.
좋아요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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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가자, 가자. 아, 뭐야, 왜 줬다 넣어. 프로님 핵 쓰시죠?
아, 근데 왜? 무슨 소리죠? Princess?
빵이야. 정원이 넣고. 고블린통 왜 날아가냐, 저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아니, 잘못 눌렀어요, 카드.
아우, 오케이. 프린 <laughs> 쿰척이 진짜 예능의 신입니다.
아, 잠깐만, 저 발키리였어? 아니,
네. 진짜 예.
아이, 저 풀세 잡아야 돼.
후세 두 마리 열심히.
야, 야, 야.
네, 좋습니다. 아, 네. 아. 오케이.
아, 일렉트로 마법사. 정말 그지 같은 카드죠.
네, 프리 딜 해야 됩니다. 프리 딜 해야 돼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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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저 스파키 공격을 못 하는구나.
네, 아, Yes. 이렇게 해서, 네, 제가 이겼네요. 쿰척이님이 정말, 네, 예능덱을 가지고 와주시는 바람에 이게 또 이렇게 승리를 했네요.
아,
예능덱 재밌었습니다, 쿰척이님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는 이제 휴가 갑니다. 네. 네, 이 영상이 가, 올라갈 때면 휴가 갔다 왔나? 네. 열심히 놀다 올게요, 쿰척이님. 네.
네.
파이팅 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